자, 여기서 잠깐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공부 잘하는 아이들 학생은 <laughs> 어떤가요?
음. 음, 뭐 공부 잘하는, 아, 책상이, 어,
깔끔. 네, 책상. 딱 보면 공부 잘하는 애야, 못하는 애야 딱 보이신다고 했잖아요.
깔끔하다기보다는 깔끔한 것의 기준보다 정리가 되어 있다.
네. 음. 아, 정리가 되어 있다.
음, 그 정리되어 있음은 곧 그 아이의 사고에 대한 정리라고 생각하고,
음, 내가 필요할 때 딱딱 끄집어서 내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.
음,
그쵸?
아주 어수선한 애들이 있다고.
선생님이 지금 강의하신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실까요?
어, 강의한 경력은 이십삼 년?
<gasps> 이십삼 년. 강산이 두 번 변하고도 삼 년이 더 어, 있네요.
<laughs>
거의 그 일타 강사계 시조새?
그쵸. 저랑 같이 강의 시작했던 선생님들은 다 은퇴하셨으니까.
어, 음. 아, 대박이다. 그러면 지금 그때부터 하셨던 분들 중에 가장
그렇죠.
오래 남아 계신 거예요. 와, 진짜로. 이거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됩니다. 대박이다, 대박이다.
<laughs>
와. <laughs> 아니, 이게 한 가지 일을 사실은 사람들이 이십삼 년씩 하기 쉽지 않거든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.
어, <laughs> 아니야, 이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니야. 아마 치열한 고민이 아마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, 그 치열한 고민 과정에서 이 강사님의 직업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십삼 년 되신 우리 퀸, 이, 퀸 선생님.
어, 처음에 수강 기호가 퀸이었어요.
음. 아, 제가 그 유튜브 강의를 보니까 여러메라 뭐 하면서 막 말씀하시던데, 여러메라가 무슨 뜻이에요?
어, 여러분 얘들아?
아, 여러분 얘들아.
<laughs> 근데 내가 말을 하도 빨리 하니까 여러분 얘들아가 아마 강의를 들을 때 아이들이 여런메라라고 들린다라고 우리 제자 학생이 캐치해줘서 나는 그 여런메라가 무슨 뜻인지 모르고 내가 내 이름을 검색하면 여런메라가 같이 뜨는 거지.
어. 어. 아, 아. 오, 오. 어. 아, 대박.
아, 그래서 도대체 여런메라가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 내가 우리 조교 아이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막 희죽희죽 웃는 거예요.
어. 어. 어.
아, 그냥 막 화를 있는 대로 냈다고. 너희 지금 나를 비웃냐.
아, 진짜요?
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.
어.
라고 물었더니 봤더니 내가 얘기했던 말이더라고.
어. 아. 아. 대표님은 생각하기에 이게 이제 별로 좋은 뜻이라 생각 안 한 거죠.
어, 그쵸.
여름나라가 <laughs> 도대체 무슨.
어, 무슨 은어인가?
그치. 우리 선생님 이제 수학과를 가셨고요. 수학과를 가신 다음에 사실 이제 수학과를 나와서도 어떤 일을 할지 선생님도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이 일타 강사, 강사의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어, 내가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사실은 학원에서 강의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어떤 그 선생님께서 나한테 유모 선생님이라는 선생님께서 내가 이제 강의를 하는 거를 바깥에서 들으신 거지.
음. 네. 음. 어. 어.
음, 들으시고 한번 좀 대형 학원에 좀 지원해 보는 게 어떠냐.
음.
그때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던 건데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셨나?
음. 어.
또 그 말에 또 솔깃해가지고.
아주 귀가 이만해져가지고.
음, 대형 강의 또 아무래도 오디션이 있다라고 또 아시는 원장님이 얘기하셔서 한번 봐보는 게 어때?
<laughs> 음. 어.
라고 또 은사님 얘기하시니까
음. 아, 그러면 오디션을 보게 된 결정적인 계기네요.
음, 맞아요. 카메라 테스트를 봤죠.
연예인만 오디션을 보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일타 강사들도 다 이렇게 오디션을 통해서 어, 어떤 뭐 책 같은 게 있었던 건가요?
없었어요. 나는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가서 그냥 거기 교재처가 있어서 그 교재처에서 정석을 한번 하라 그래서 어디를 가게 될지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반을 딱 놓고 이렇게 탁 펼쳐지면 그냥 거기를 하자.
어. 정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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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폈어. 어.
음.
폈었는데 목차 나왔어. 그럼 못 보는 건 거야.
음. 아직도 기억이 나요. 그때 막 부등식의 영역이었어.
아, 그래서 막 또 막 화려하게 또 막 하신 거예요.
음. 그쵸. 또 내가 실전에 강한 편이라.
아, 아, 나 이런 사람이야. 이러면서 이제 막 하신 거죠.
맞아요.
되게 재수없게 막 하신 거죠.
음.
또 너무 잘하신 거죠?
열심히 했죠. 그냥 또 시키는 거니까.
음, 음,
음, 그리고 거기 이제 또 경쟁심이 딱 불타오른 거지. 어, 뭐지? 저 인간들은? 뭐 이러면서.
어, 음, 아, 어, 아, 그래서 이제 당당하게 합격.
한번 좀 이겨봐야겠다. 떨어지긴 싫다. 뒤처지긴 싫다. 그러면서 또 했던 기억이 나요. 맞아요.
어, 자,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통과를 하셨는데, 그 모든 사람에게는 사실 처음이란 게 있잖아요. 시작.
맞아요. 음.
나 시작. 나 이제 내일부터 여기 출근해서 시작하는 거야. 그런데 그 지금은 되게 화려하시고 너무 경력자시고 너무 잘하시는 분이지만 이 일타 강사들도 사실은 시작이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궁금합니다. 일타 강사의 처음은 어땠을까요?
처음에는 이렇게 연합반이라고 그래서 국어, 영어, 수학 이렇게 선생님들 이제 한, 대표 선생님들 한 명씩 그렇게 하는 수업을 했었어요.
음. 음. 음.
예, 한 삼 개월 정도?
음. 음. 네네.
네, 그 정도 이렇게 했는데 애들 이제 반응이 나쁘지 않다 보니 학원에서 이제 저한테 제안을 한 거죠.
아.
단과 선생님을 한번 이번에 시간표를 깔아보는 게 어떠냐, 겨울방학 때.
음. 음. 어.
그래서 그냥 뭐 한번 넣어보자.
음, 깔아봐요.
음.
음, 딱 깔았는데, 결과. 음.
어, 다들 이제 그때 워낙 이제 쟁쟁한 선생님들도 계셨고, 그때 워낙 이제 잡고 있었던 수학 선생님도 계셨고 하니까.
음. 음.
근데 그날 이제 오픈했는데, 어, 낮에 연락이 온 거죠.
네.
음.
뭐라고요?
어, 지금 얼마가 넘었다.
오.
애들 명수가 몇 명이 넘었다.
오.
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혹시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그때 들었던 기억으로는 그때 정오였어요.
음.
아침 아홉 시부터 이제 수강 신청을 받아서 지금 팔백을 넘었다.
음, 음, 음. 네네. 어.
그래서 그러냐.
음, 음.
나도 좀 얼떨떨했고 그게 어느 정도의 수치인지도 뭐 예상이 안 됐고 뭐 생각했을 때는 다 오픈하면 다 폐강될 거라고들 다 뭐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.
네네. 음.
다 이런 시기를 거치겠지 라고 했는데 나의 시작은 생각보다 너무 사실 좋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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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았다.
음.
자, 그렇게 이제 대박으로 시작을 하셨어요. 그렇다면 저는 이제 이런 대단하신 분들 모시면 궁금한 게 이런 거예요. 교육자로서, 강사로서 가장 보람되었던 경우는 언제였을까?
음, 일단 직업명은 학원 강사인데 음, 아이들이 나를 어, 강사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나를 선생님이라고 아이들이 부르잖아요.
음. 음. 그쵸. 맞아요.
아니, 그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한창 더 현직에서 강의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을 보면 참 다 좋은데 뭐 수업 연구도 뭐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다 좋은데 정말 아이들이 선생님으로서 존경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갖췄나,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좀 세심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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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단순하게 내가 아이들을 가리켜서 돈을 받고 그리고 내가 몇백 명이고 내가 돈을 얼마를 벌고 이런 부분보다는 사실은 아, 이 사람도 선생님이다.
음. 음. 음.
아, 그래서 왜 아이들이 이 선생님을 좋아하는지 단지 뭐 외모나 또는 그 선생님의 재력이나 또는 그 선생님의 다른 그런 외적인 부분에서 아이들이 막 열광하고 좋아한다기보다는 좀 아이들이 그만큼 좋아하는 선생님인 만큼 좀 제대로 된 어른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게 사실은 좀 더 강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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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그런 부분만 더 갖춰주면 정말 더 좋지 않을까?
음.
라는 게 이제 뭐 선배로서 음, 드는 생각이죠.
음. 음, 음, 음. 그러면 이제, 네. 그 선생님이 좀 보람되었던 순간이 있었을까요? 아, 난, 음, 음.
내가 보람되는 순간은 막 이렇게 거창하다기보다는 아이들이 그냥 소소하게 선생님 뭐 이런 이런 성적이 나와서 선생님 감사합니다.
음. 음. 음.
또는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수학 점수가 올라서 내가 원하는 과에 진학이 됐거나 아니면 원하지 않는 과에 진학이 됐더라도 그 선생님이 열심히 살았던 그 모습 하나 때문에 자기도 이렇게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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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라는 그런 편지를 받았을 때 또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, 저희 그 조교하는 우리 제자 중에 내가 참 좋아하는 우리 제자 아이인데 그 제자 아이 어머니께서 음, 벌써 이제 재작년에 배웠던 친구인데 어머니께서 나한테 뜬금없이 선생님 잘 지내시죠?
음. 그죠. 음. 음, 네네. 네. 음.
뭐 겨울인데 건강 잘 챙기시고 선생님 생각이 나서 문자 드렸다고.
음, 음.
근데 그냥 문자로 답변하기에는 좀 기분이 그래서 그냥 전화를 했어요.
음. 음. 음.
음, 어떻게 잘 지내시냐.
음.
마침 또 어머님 전화번호가 있어서.
음.
근데 그 어머니께서 나한테 그 말씀하시는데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항상 선생님을 응원하고 있다.
음.
근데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어, 우리 아이가 이제 외동인데 그 아이에게 정말 어른 같은 사람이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.
음. 음.
그런데 그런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자기는 선생님한테 항상 늘 감사드린다.
음. 음.
그 얘기를 들을 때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네요.
음, 전화 끊고도 나 혼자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던, 아, 그런 부모님들한테 감사 인사를 드릴 때,
음. 음. 되게 보람되겠어요.
맞아요.
네.
그 보람 아니면 이렇게 힘든 직업을 할 리가 없죠.
아, 힘든 직업. 자, 그러면 선생님이, 예, 선생님이 처음 되셨을 때 가장 처음에 세우셨던 목표, 목표는 무엇이었고 지금 그걸 다 이뤄냈는지가 궁금해요.
음, 다 이뤄내지 못했어요.
음. 아, 정말요?
네. 맨 처음에는 그냥 지금 만약에 내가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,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때는 아이들을 지금만큼 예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아.
이게 처음에는 어, 그냥 바쁜 게 좋았어요.
음.
음, 일하는 게 좋았고, 그리고 그 일하는 것에 대한 어떤 성적표를 받는 것 같은 그 느낌이 좋아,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십 년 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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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아이들이 좀 점점 예뻐지고 아이들에게 좀 더 더 다가가려고 할 때, 어, 그때 좀 내가 메이저 이제 사이트에 있으면서 좀 힘든 부분들이 좀 있었고, 음, 또 그런 부분들을 내가 내 성격상 이겨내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었고, 타협하는 걸 그렇게 내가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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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이곧대로인 그 강직한 성품.
아, 그래서 또 오히려 이렇게 오랫동안,
<laughs> 어, 강직한 성품 덕분에도 이렇게 오실 수가 있었던 건데, 처음 십 년은 사실은 이제 나의 커리어와 나, 내가 일하는 그 멋진 모습이 좋았고, 나에 취했다고 볼 수도 있죠.
음, 맞아요.
그죠?
음,
나에 취하고 나르시즘이 강한 그런 것이었다면, 십 년쯤 지나고 나니까 이제 아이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고, 그때부터 애들이 예뻐지고 그 아이들에 대한 온 힘을 쏟을 수 있었다.
맞아요.
뭐 이런 이야기신 거죠.
맞아요.
자, <clears throat> 네.
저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 되게 힘든 직업이라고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네.
끌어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나 아니면은 그런 이유가 따로 있는지 궁금해요.
아이들이요.
아,
소름 돋았죠.
네.
<laughs>
음.